오늘은 시장에 갔더니 봄동이 좋은 게 있길래 사왔네요. 오늘은 봄동으로 겉절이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봄동을 이렇게 보시면요, 봄동 끝에 부분이 이렇게 말라갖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따듬은 건 다 따듬어졌고요. 이제 뒤에만 이렇게 잘라내시면 돼요. 이렇게 파면 좋은데 어떤 분들은 힘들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이런 음식을 하지만 진짜 이런 거는 자르기가 조금 힘들긴 해요. 이렇게 잘라내셔도 돼요. 봄동은요, 이렇게 겉에는 파랗고요, 안에는 이렇게 노란 게 맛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파랗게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맛이 덜해요. 이렇게 뚝 잘라내면 너무 손실이 많아서요, 이렇게 많이 잘라내야 돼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잘라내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띄어내시면 돼요. 잘라내시면 먹을 게 너무 없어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뜯어내시면 돼요. 이렇게 다듬으시면 돼요. 봄동은요, 한번 씻었어요. 소금 뿌려서 절이는 데는요, 물기가 있어야 소금이 녹아서 빨리 절여지고요, 배추의 간이 빨리 배요. 봄동은 배추보다 얇아서 배추 절일 때처럼 소금을 많이 뿌리시면 안 돼요. 요 정도만 뿌리시면 돼요. 이렇게 물을 한번 이렇게 살짝 뿌려 놓을게요. 그러면 더 빨리 절어요. 이렇게 해서 오십 분간 절일게요. 이십오 분이 지나면 뒤집어서 절여주세요. 봄동은요, 이렇게 구부려 봤을 때 이렇게 구부려지면 잘 절여진 거예요. 이렇게 살살 이렇게 씻으시면 돼요. 세 번 정도 씻으시면 돼요. 굴은요, 이렇게 살살 씻어주세요. 소금 넣고 이렇게 무 좀 넣고 씻으시면 깔끔하게 씻겨요. 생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금을 넣었어요. 넣어갖고 씻으시는 게 더 싱싱하더라고요. 이렇게 씻어주시면 돼요. 보면은 무가 이렇게 꺼무접접하게 변했죠. 이게 굴에 꺼무접접한 게 묻어있는 게 지금 무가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씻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치대시면 별로 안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세 번에서 네 번 헹궈주시면 돼요. 무 갈아서 이렇게 씻으시면요, 딱딱한 껍데기가 굴에 붙어 있거든요. 그런 것도 거의 다 빠져요. 없어요. 다 만져봐도 없어서 그냥 건질게요.
다 됐네요.
씻은 굴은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굴에 무가 다 씻길 때까지 헹궈주시면 돼요.
굴은요, 언제든지 이렇게 고춧가루에 이렇게 버무려 주셔야 돼요. 그래야 겉절이 양념이 잘 배서 맛있어요. 파는요, 대파도 되고요, 쪽파도 돼요. 있는 거 쓰시면 돼요. 봄동 겉절이 할 때는요, 씻은 봄동은 물기를 너무 빼지 마세요. 씻은 다음에 물기는 오 분 정도만 빼주시면 돼요. 왜냐면 봄동은 수분이 많지가 않아서 물기를 너무 빼고 나면 국물이 너무 없어서 맛이 덜해요. 이렇게 너무 큰 것들은 이렇게 한 번씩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도 자그막자그막 했어요. 딱 하나 먹기 좋을 크기라 그냥 했어요. 간혹가다 큰 것들이 하나씩 있네요. 굴 아까 양념 해놓은 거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굴은요, 처음부터 같이 넣으시면 안 돼요. 굴이 연한 거라 봄동을 한번 버무린 다음에 굴이랑 깨 넣고 마지막으로 한번 버무려 주시면 돼요. 봄동에다가요, 이렇게 굴을 넣어서 해 먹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굴이 들어가서 이것도 시원하고 되게 맛있고요. 이거 이렇게 겉절이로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집집마다 간이 다르니 싱거우시면 굵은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다 됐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봄동이 아삭아삭 씹히면서요, 굴이 씹을 때마다 톡톡 터지는 맛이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 드시면요, 밥도둑이 따로 없고요. 지금 구정 얼마 안 남았죠? 구정 때 이렇게 해놓고 밥 반찬으로 드시면 느끼한 음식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잘 어우러지고 맛있어요. 요즘 봄동 많이 나올 철이니까 이렇게 맛있게 해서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